안녕하세요. 사이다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켤 생각은 없었는데 갑자기 왜 켰냐? 지금 두 시 오 분쯤 되거든요. 근데 오후가 아니라 오전이라는 사실. <laughs> 제가 뭘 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사실 왜 새벽에 이러고 있는 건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가지만 이러고 있고요. 이게 사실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찍었다 보니까 제가 요새 근황을 많이 못 전해드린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냥 공부하다가 심심해서 한번 켰습니다. 제가 사실 한동안 공부를 놓고 있었어요. 정확히 말하면은 뭐 그냥 모든 과목의 공부를 다 놓고 나는 잘하는 게 없고 뭘 해도 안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에 솔직히 말하면 맨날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만 봤고 그러다가 졸리면 자고 또 일어나서 배고프면 밥 먹고 뭐 싸고 그냥 그렇게 두 달 그렇게 보냈는데, 근데 이제 그러다가 사실 예전부터 제과제빵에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니고 있었는데 이제 제과제빵에 중점이 맞춰져 있다기보다는 어, 요리 쪽에 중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뭔가 요리를 하니까 자연스럽게 디저트나 그런 거를 만들어 보고 싶다 해가지고 저희가 또 학교에서 그것도 했었거든요. 그 꿈, 꿈 찾는 아무튼 그런 거, 그런 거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강의가 있었는데 직접 저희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오셔서 강의를 해주시는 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거기서 파티쉐랑 그리고 어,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선택을 했는데 저는 파티쉐를 듣자마자 아, 이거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엄마한테 어찌저찌 말해가지고 사실 지금 학원도 다니고 있거든요. 영어 학원을 다니다가 정말 내 길이 아니구나 싶어서 끊고 이렇게 제가 지금 이 새벽까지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다고요. 제가, <laughs> 제가 이러고 있어요. 근데 일단 물론 제가 이런 걸 공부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집에서 홈베이킹을 한 이 주? 한 일 주, 이 주 전에 막 시작해가지고 되게 아직까지 저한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하면서 즐겁고 스트레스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맞지 않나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공부하다가 그냥 심심해서 한번 켜봤고 어차피 브이로그를 한번 찍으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미리 켜고 이렇게 공부한 다음에 자고 일어나서 또 켤 거예요. 제가 진짜 요새 망나니처럼 살아가지고 겨우겨우 이렇게 다시 돌아온 거거든요. 저의 꿈을 찾으면서. 제가 또 꿈, 꿈까지 없었어가지고 총체적 난국이었죠. 영상도 안 찍고 편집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시간을 흐지부지 썼어요. 아무튼 저의 근황은 이렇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찬물로 씻고 나와서 지금 머리를 안 말렸거든요. 솔직히 지금 머리 빗지도 않았어. 빗지도 않은 상태에서 물에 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갑자기 영상이 키고 싶어서 켰어요. <laughs> 짜란. 이거는, 이거는 제가 막 시작한 책이거든요. 요거를 샀고 일단 제과든 제빵이든 먼저 필기를 자격증을 붙어야 그 다음에 실기를 칠 수 있기 때문에 필기부터 천천히 준비 중입니다. 이건 학원에서 나눠준, 학원에서 제가 산 책이에요. 제가 학원을, 이게 제과제빵 이론 수업이 학원에서 선택이었는데 이게 제과제빵 수업이 학원에서 선택이었는데 갑자기 바뀌었더라고요. 쌤이 이제 안 듣는 학생들이 너무 많으니까 바꿨어. 깜짝 놀랐어 진짜. 갑자기 자격증 있는 사람, 성인 빼고 남아서 이론 수업 듣고 가라 해가지고 제가 화요일, 목요일 가거든요. 근데 그게 목요일이었는데 어찌어찌 제가 어차피 화요일부터 아 진짜 이제 이론 수업 슬슬 들어야겠다 이러면서 그렇게 다짐을 하고 이제 목요일까지만 자유를 즐기고 다음 주 화요일부터 빡세게 공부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쌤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선생님 저 정말 마지막 여유를 즐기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이랬더니 선생님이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꼭 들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저는 친구를 버리고 그 학원에서 친구를 만났는데 새로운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만 버리고 저는 빠져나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날짜가 지금 시월 삼십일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인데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빡세게 수업을 들어야죠. 이번 주 주말까지만 저의 나긋한 여유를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주말 동안도 이거 미리 예습하고 공부해야 돼가지고 자유라기보다는 그냥 집에서 <laughs> 있을 수 있는 시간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지 않나. 아무튼 너무 길게 주구장창 얘기했네. 너무 몇 분만 얘기하려고 했는데 저의 근황은 이렇고요. 자고 일어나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한 시간 정도를 공부했고 일단은 한 대까지 플래너에 체크를 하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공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에 돌아왔는데 제가 원래 여기까지만 하고 끝을 내려고 했는데 이제 어, 목요일날 이론 수업을 안 듣고 갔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학원에서 만난 친구가 저한테 필기 내용을 보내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만 좀 필기하고 이해하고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